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이 하신 일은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등이 있습니다. 그 외 십자가에 달리시고 아버지의 일을 행하셨으며 그분에게 듣고 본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부활 승천 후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가능한 표적, 그것으로 인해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지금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하는 사람과 교회 있습니까? 빌립에게 하신 말씀과 비슷한 맥락의 말인데 다음이 중요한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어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오늘도 사람들은 누가 박혁에 대해 나쁘게 말한다면서 알려주게 가봤더니 역시나 신학과 교리주의에 빠진 내용들이 대부분이라 몇 가지만 추려보았습니다. 역시나 방언과 성령 충만과 성령 세례에 대한 무지가 널렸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올 것을 직접 명령을 하는 잘못과 기도는 간구와 의뢰지 선포와 대적이 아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이런 글을 올릴 때 성경에 대한 지식까지는 바라지도 않지만 최소한 맞춤법 검사나 문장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정도는 누구나 알 수 있게 생각부터 하고 올려야 하지 않나 싶은 생각만 듭니다. 그들이 얼마나 말빨이 좋든 신학을 하든 어떤 목사의 책을 보았든 상관없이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아는 척하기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싸지르는 말을 보니까요. 게다가 개가 토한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것을 보고 냉큼 집어먹고는 또 유명하고 저명하고 고명한 목사의 말이니 떠받드는 무지한 신자들을 보니 시리즈가 과연 이십 편으로 끝날까 싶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어서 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내주가 필수입니다. 무엇보다 그 일을 누군가 하고 있는지부터 점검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도 물론이고요. 착하고 열심으로 목회하는 것은 좋은데 정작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지 묻는 겁니다. 믿는 자가 그 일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교회 운영을 하면 최소한 믿는 자일 테고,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의 일을 온전히 하고 있어야 함에서 결코 어떠한 변명도 통할 수 없습니다. 각설하고, 하지만 성령의 내주는 곧 즉각적인 성령 충만과 권능의 자동부여가 아니란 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성령의 내주 이후 첫 번째 나타나는 표적으로 방언을 언급한 사실을 볼 수 있으나 이는 단순한 성령을 받음, 오심, 임하심의 결과이지 성령 세례란 말처럼 물세례와 마찬가지로 물과 같은 어떤 재료를 사용한 세례 행위를 치른 후에 가능한 것으로 설명하는 잘못 때문에 누구라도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버젓이 성경에 나온 말씀을 굳이 재해석하고 재정립해서 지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을 마치 성령의 가르침을 통한 깊은 깨달음처럼 여기는데, 그래서 신앙이 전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습니다. 정작 예수님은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라고 하셨지, 믿는 자의 정의, 성령 충만이나 성령 내주의 정의, 가성비 좋은 방법에 대해 생각하라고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듣고 믿으면 내가 한 일을 이어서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주신 것뿐이니 그렇게 행하는 자가 세상에 차고 넘쳐야 한다는 말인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작 관심을 두어야 할 부분이 이것이지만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관심조차 없어 보입니다. 신자들이야 온갖 변명을 할 수 있지만 최소한 목회자, 믿음이 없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면 당연히 그 믿음으로 주님의 일을 온전히 하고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차 질문을 합니다. 그분이 하는 일을 그대로 하는 목회자가 누구인지, 그런 교회가 있기나 한지 말입니다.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 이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선포와 대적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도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조차 몰라서 하는 소리일 뿐입니다. 공생애 기간 예수님이 어떻게 마귀를 대적하셨는지 누구나 압니다. 베드로가 무엇이란 말을 했기에 미문화 앉은뱅이가 일어났는지도 말입니다. 이것이 대적과 선포라는 것조차 모르니 기도와 간구로 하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반한 의견을 내세워 그분의 일과 명령에 대한 곡해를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가 이 모든 사단을 불러일으킨 주범이기도 합니다.
신학과 교단과 교리주의, 사람이 지혜로 만들어낸 그것은 분리수거해서 버려야 할 수준밖에 안 된다는 것을 굳이 예수님이 나중에 오셔서 알려주셔야 그제서야 그렇구나라고 알고 말 성질은 아닌 것 같으니 뱀처럼 지혜롭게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목회자들 수고하고 애쓴 것은 알겠지만 정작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내 일을 이어서 했냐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할지, 아니 할 수나 있을까 싶습니다. 혜성처럼 나타난 박혁 전도자. 근데 왜 사람들은 그에게 그토록 열광하는 것일까요? 무엇이 그토록 기존 교회와 목회자들을 열받고 똥줄 타게 만들어 그렇지 않아도 새로운 것 하나 없는 한국교회 물고 뜯을 먹잇감이 되었을까요? 물론 그래봐야 이가 나가는 것은 박혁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딴지를 거는 것뿐이라 게다가 마치 공의를 위해 앞장선다는 섣부른 영웅심리, 지금 누굴 상대로 뭘 하는지도 모르는 자들 상대할 이유도 없고 들으라고 할 소리도 아니지만 곁에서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미치광이를 쓰던 광대를 쓰던 발길질에 똥을 싸면서 하던 그분이 하시는 일에 우리는 감히 이런 방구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지 확신도 없고 구분도 못하는 자들의 문제이지 설사 예수님이 지금 직접 오셔서 알려주신들 믿기라도 하겠냐는 반문을 여러 번 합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눈을 씻고 찾아도 없고 보여주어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도대체 뭘 더 해주셔야 할까요? 조용기 목사님, 손기철 장로님, 그분들처럼 해야 한다. 품위가 있었다던데 그냥 능력 없는 내가 박혁한 거 눈꼴 씌어서 못 보겠다고 하면 차라리 그럴 수 있다고 동정표라도 받지 깔수록 밑천 드러나는 것을 왜 모르나 싶네요. 제가 십삼 년 전 삼 년 동안 손장로님 치유 집회 거의 매주 참석하면서 봤지만 손장로님도 치유가 일어나면 손짓발짓 하세요. 신나서 고함도 지르고요. 여기서 그분이 하신 것은 또 괜찮다는 이중적 위선의 탈을 또 냉큼 뒤집어 쓰고 찌그러질 테지만 선한 목자 교회에서 집회하실 때 이곳은 축제와 같은 분위기가 되어야 한다고 늘 텐션이 올라가 신나게 치유 집회 인도를 하셨죠. 부처와 같이 목석처럼 서서 다음 사람 불러가며 떡반죽 치듯 빨리빨리 손을 얹는 행사 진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손장로님 치유 집회 마치고 퇴장하시려는데 난데없이 신천지 두 명이 치유하면 안 된다고 사람들 아직 예배당 안에 다 있는데 잘못된 집회라고 고함을 지르자 돌아서서 이야기나 한번 들어보자고 했더니 성령께서 말씀을 주셨다며 성경 읽으며 떠들자 그냥 개무시하고 가신 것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제가 일부러 바로 그들 곁에까지 가서 봤는데 찌그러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떠나는 모습이 참 가관이었죠. 그게 그들의 수준입니다. 근데 지금 교회에 신천지는 어떤 존재인가요? 왜 말씀 위에 굳게 선 자들이 그런 자들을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왜 막기에나 급급하지 아무런 대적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지금 박혁을 폄훼하는 자, 박혁 앞에서 제대로 말이라도 할까요? 그럴 용기는 없으니 인터넷 싸지른다고 될 일이 아니란 겁니다. 집회 참석자가 몇만 명이던가요? 멀기도 하고 시간이 안 돼서 못 가신 분들까지 합하면 상당 숫자일 것 같은데 이 마당에 한국교회가 집회를 연다면 교회에서 강제 동원된 사람들 말고 자발적으로 찾아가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여의도 광장에서 집회를 열면 전국에서 수십만 명이 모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왜 그전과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란 기대감조차 없었을까요? 이게 과연 저만의 생각은 아닌 듯 싶습니다. 가봐야 별다를 것 없는 설교에, 찬양에, 뻔한 것에 이미 신물이 난 신자들, 이렇게 만든 것이 한국교회지 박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치유 현장에는 은혜와 거룩함만이 넘쳐야 한다는 말 같지도 않은 말. 그러니까 네가 하시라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해 보이라고. 능력되면 당신들이 설교 집회든 치유 집회로 성령님의 역사가 무엇인지 사역이 무엇인지 보이라고. 목회자나 추종하는 신자들이나 방구석에 앉아 이거 아니고 저거 아니라고 지도되지 말라고. 귀신도 쫓아내보고 즉각적인 치유도 해보고 성령도 받게 하면서 당신들에게 덤벼드는 미친 귀신도 알아서 쫓아내보라고. 그 좋아하는 회개와 십자가 은혜에 늘어놓으며 예배 실컷 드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똑같이 해보라는 겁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입만 털어 그렇지 않아도 착한 사람 컴플렉스 걸리게 만든 무지한 신자들 더 헷갈리게 하지 말고 올바름이 무엇인지 보여달란 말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같은 말 반복해도 즐겁기만 한데 이 장의 앞뒤에 나온 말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부터 시작해서 왜 내 말을 행하지 않냐시는 주님, 도대체 무슨 변명을 할 겁니까? 목회자, 교회, 신자들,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신학을 배워한 설교로 알게 된 말씀 말고 성경에 기록된 액면 그대로의 말씀에 누구 하나 제대로 대답이나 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훌륭하고 열심히 목회자, 선교사, 네, 많습니다. 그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냐고 묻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생각 있는 신자들은 이미 교회의 온갖 강요에 신물이 났습니다. 박혁이 기폭제가 된 것이 아니라 이미 고인물이 된 한국교회의 종교생활 강요에 신물이 났다는 겁니다. 온통 율법과 교리, 도덕을 강조하는 종교심에 감성팔이 설교에 바디매오 흉내내며 절규하는 몸짓에 봉사와 헌금을 강요하며 복을 받기 위해 열심을 내라는 강요를 당연히 여겨 신자들의 반감을 불러일으켰으니까요. 성화인지 성불인지 염불인지 모를 소리나면서 정작 하라고 하신 할 일은 안 하고 심신수양이나 하려고 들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삶, 병든 자를 외면하며 성화를 이루기 위해 열심을 내어야 한다는 가르침에 그 사람이 해서 될 일이 아닌 것을 목회자부터 알 텐데 이런 마당에 오죽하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이유, 다큐까지 나올까요? 교회가, 목회자가 그만큼 허접하니까, 운영도 제대로 못하니까, 말씀은 모르고 감성팔이 하니까, 교회에서 문제나 일으키던 자들이 근본 없는 지식으로 목회자 감싸고 노니까. 하지만 예배당 회원의 탈퇴는 막아야 하니 평생 죄에 대한 회개에 묶여 살게 해서 감성팔이 설교가 잘 팔리게 조작은 해놨지만 십자가 사건 이후 믿는 자가 누구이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결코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딱 거기까지만 할 줄 압니다. 하물며 성경에 기록된 새로운 피조물, 믿음의 말씀, 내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설명해주지 못합니다. 무조건 믿으라 하고 단지 하나님의 섬기라고 합니다. 이게 구약이고 율법이지 그 외 각종 이해하기 힘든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에 뻔히 나와 있지만 없는 듯 설교하지도 않습니다. 알고 싶지만 알려주지 않습니다. 구닥다리 구약에 율법만 가르치니 뻔히 성경을 눈으로 보고 다른 것을 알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오직 신앙을 통해 교리주의에 빠져 사람이 지혜로 배운 것만 가지고 가르치려고 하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못해 높은 계시의 말씀이 없으니 맨날 했던 것 재탕에 똑같은 수준의 말만 되풀이합니다. 평소에 잘하는 말조차 지키지 못하는 교회, 박혁이 나오던 말든 그렇게 외치던 오직 말씀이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교회 설교에만 주구장창 매달리게 왜 신자들 사전에 미리미리 만들어 놓지 못하곤 이제 와서 호떡집에 불이라도 난 듯. 그래도 당황하는 것 보이지 않으려고 애는 쓰는데 똥줄 타는 거 다 보이게 대놓고 안절부절 개거품을 물며 자신의 무능함을 박혁 탓으로 돌리냐는 겁니다. 코로나 제한이 좀 풀려 이제 겨우 예배당에서 오프라인 예배 돌리고 있는데 하필 이럴 때 박혁이 나와 메가 집회를 하니 당연히 비교가 될 수밖에요.
여태 무사한 일하게 지내온 것이 누구의 탓인데 신자들 뻔히 보는 앞에서 박혁만 까고 있습니까? 아무튼 결국 교회와 목회자는 신자들이 직면한 온갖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떻게 성경을 봐야 하는지는 알게 해서 젖이나 먹게 한 덕분에 신자들의 삶도 항상 제자리 걸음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권능을 받고 복음을 전하라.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한다고 하셨지 성경 어디에 예수님이 평생 회개하고 성화를 이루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올바른 해답이라도 주었느냐? 만약 교회 신자인 당신이 지금 믿음을 달라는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께 무엇이든 해달라고 조르는 기도를 한다면, 도와달라고 부르짖기만 한다면, 회개나 부흥의 영을 부어달라는 기도를 듣고 있다면, 엄한 곳에서 설교를 들으며 시간 낭비하는 것이니 각자 알아서 뱀처럼 지혜로운 판단을 하면 됩니다. 할 수 있다면 중보기도 팀을 만들어 목회자를 위해 기도라도 하면 됩니다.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그 가르침을 그대라도 받아 나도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때로는 잘못된 치유 사역자들 때문에 피해를 당해 사람들이 사역자에 대한 억한 심정을 갖는 것 충분히 납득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맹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내주로 인한 표적인지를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데 피해를 당한 사람들 대다수를 보면 난 어쩔 수 없었다, 우리를 이용했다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지만 결국엔 무지함으로 인해 현명하지 못했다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버젓이 성경에 있는 것을 교회에서 알려주지 않고 교회의 표적에 따르지 않으니 그럴 수밖에 없도록 만든 것. 책임은 고사하고 그들이 무면허 돌팔이 의사에게 시술을 받아 피해를 본 것처럼 확증되지 않은 사람을 찾아가 자신을 맡긴 것. 소 잃은 책임을 남에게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박혁을 따르는 사람들을 지적하기 전에 왜 그들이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생각이라도 해봤냐는 겁니다. 왜 질병에 걸리면 기도하고 간구합니까? 주님이 공생애 때 그렇게 하셨던가요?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표적이 따르지 않고 엄한 율법과 종교와 도덕, 교리에 근거한 설교를 하니 예배 드리러 갔다가 피곤해서 졸다가 오는 부지기수의 경우가 왜 생기게 했냐는 겁니다. 왜 내 매장의 손님이 다른 곳에 가게 되었는지 이유를 알고 문제를 분석해서 개선을 하면 될 일을 가게에 옮긴 손님 탓, 새로 가게에 오픈한 것 탓을 하면 어쩌자는 거냐고요. 인지상정 아닌가요? 사람 더 좋은 곳에 끌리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단골이니 인정상 어찌 그러냐고 따질 겁니까? 아니면 교회에 옮기면 배신의 배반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려는 겁니까?
성경을 모르는 무지한 신자들이 댓글 테러하게 만들 겁니까? 교회가 그만큼 시대와 사회에 동떨어진 집단이라는 겁니다. 기업만 하더라도 도태되지 않으려고 연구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가며 혈안이 되어 있고, 신자들도 급변하는 사회와 직장에서 어떻게든 버티려고 외근에, 밤샘에, 특근에, 박봉에 그래도 기를 쓰며 살아가는데 교회만 여태 세금 걱정도 없이 태평하게 있다가 직격탄을 맞으니 이제 고작 하는 것이 박혁의 신자 탓이면 안 되죠. 정신을 좀 차려야 합니다. 그러나 이 과거의 나쁜 사례들 때문에 치유사역자를 싸잡아 판단하는 기준을 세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는 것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와 같을 뿐이니 부디 지혜롭고 현명하기를 바랍니다. 이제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왜 표적이 따르는 박혁을 보고 표적신앙에 빠져 의지하냐고 탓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고는 왜 그러냐고 따지면 이건 또 무슨 경우냐는 것이죠. 복음이라도 제대로 전했으면 예배당 열성당원 저절로 늘어나고 떠나지 않습니다. 고객 관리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교회, 이것 때문에 목숨 걸고 일하는 신자들 기분, 이제라도 알겠습니까? 세상을 겪어서는 모르고 당해봐야 그제서야 알겠습니까? 이번 시리즈를 위해 제가 주제를 다양하게 나누어 뒤에 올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그래놓고는 왜 예수님을 닮기 위해 십자가 사건을 기억해서 은혜에 감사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지 않냐고들 주장하는데, 이보쇼, 언제까지 이걸로 신자들 붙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십자가 밑에 철푸덕 앉아 은혜니 감사니 회개니 반복하며 고아먹을 겁니까? 기독교가 십자가에 말뚝박고 눌러앉아 살아야 하는 종교라고 누가 새로 만들었는지 몰라도 그라고 성경에 기록된 것도 아닌데 왜 누구라도 할 것 없이 율법과 종교적인 행동을 최선의 것으로 여기냐는 겁니다. 주님을 뜨겁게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박혁 집회 같은 곳에 왜 가냐니. 뭘 어떻게 하면 주님을 만납니까? 그분을 믿고 사랑하면 우리 영 안에 거처를 삼으시겠다는 분을 내 영이 아닌 밖에서 따로 만나 뵈야 할까요? 그분은 놀이동산 풍선처럼 우리 밖에 계시면서 하늘에 둥둥 떠서 우리를 쫓아다니시는 분이 아닙니다. 매번 궁금한데 도대체 당신들은 성경을 보는 겁니까? 이슬람교 꾸란을 보는 겁니까? 왜 성경 그대로를 말하지 않고 다른 소리를 하는 겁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신자 여러분은 여태 교회에서 목회자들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나름 성경도 보시고 백독이 넘게 본 사람도 주변에 있을 테지만 그들과 대화를 해보면 그냥 백독한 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게 자랑일 뿐이지 대화가 될 수준도 못되고 성경에 버젓이 기록된 예수님의 명령은 무엇 하나 따르는 것조차 없습니다. 성경 필사를 인생 목표로 삼는 자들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주지 않아 섭섭하며 교회를 떠나갑니다. 내 노력과 수고를 교회가 알아주지 않아 허구한 날 불만을 입에 달고 삽니다. 방언을 하고 싶지만 도와줄 수 있는 곳에 찾아가는 적극적인 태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매사에 수동적이고 죄책감과 정죄감에 시달립니다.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믿게 해달랍니다. 믿음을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은 사람인지조차 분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 모든 것이 그분을 사랑하지도 믿지도 않아 생긴 결과일 뿐입니다. 엄한 곳에서 이유와 변명, 핑계거리 찾기를 멈추기 바랍니다. 주님은 당신과 일대일 관계를 원하지 누구의 설교를 들었는지, 누구의 주장을 신봉하는지, 무슨 책을 봤는지, 누구를 신뢰하는지 거들떠 보시지도 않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베드로에게 하신 것처럼 물어라도 봐주시면 그 은혜에 감사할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답을 구하십니다. 네가 나를 믿고 사랑하느냐? 그분의 말을 따르고 일을 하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네가 나를 믿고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믿고 사랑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이 대답조차 분명하지 않은 자들끼리 논쟁하기나 좋아합니다. 여전히 난 죄인이니 찌그러져 사는 것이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회개하고 십자가 은혜에 감사하며 눈물의 가시밭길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일이랍니다. 누가 아버지 이름을 욕보이든 성전에서 장사를 하든 내 알 바 아닙니다. 다윗처럼 달려나가기는커녕 군인의 신분을 잊고 두려움에 떨며 숨기 바쁩니다. 난 그냥 죄인이라 순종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바닥에 머리나 쳐박고 살면 그만이라고 합니다. 구약의 사람, 율법의 사람, 교리주의에 빠진 사람, 고양이 목에 방울 달아야 하는데 라며 누가 나를 대신해서 나서 주기나 바라며 눈치나 보지 직접 나서지 않는 자들에게 뭘 하든 뭘 알려주든 다 소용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